자, 본인 소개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17학번 졸업생 권소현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시나요?
지금은 제가 이제 운동 강사로 일을 하는데, 어르신들 이제 건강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운동을 가르치는 그걸 하는데, 저희 사회복지학과를 나와서 제가 좀 더 많은 그 복지 혜택을 또 알려드리기도 하고, 그리고 어르신들이 이제 좀 더 건강하셔서 의료 그 병원을 안 다니실 수 있도록 몸을 건강하게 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사회복지를 공부하면서 도움이 된 점, 그리고 또 본인이 변화된 점이 있을까요?
그전에는 그냥 마냥 운동 가르치는 강사로만 했었는데, 제가 이제 강사 활동을 하다가 임신 출산으로 인해서 제가 이제 쉬는 중에 공부를 더 한번 하고 싶다 싶어서 사회복지학을 이제 들어오게 되었고요.
음,
사회복지학을 공부하면서 제가 몰랐던 것, 어르신들에게 좀 더 알려드리고 싶었던 그런 내용들을 더 많이 배울 수 있었고, 그러면서 이제 제가 좀 더 나은 그런 생각과 그리고 마음가짐, 그리고 사회복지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사회복지사의 사명감 같은 걸로 가지고 더 열심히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혹시 앞으로의 꿈은 뭐예요?
앞으로의 꿈은 제가 국가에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큰 인물까지는 아니더라도요. 어르신들이 좀 더 건강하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고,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많이 이제 소외된 느낌이나 외로움 뭐 이런 느끼는 그런 것들을 좀 우리 여러 사회복지사들과 다 함께 해서 또 어르신들이 좀 더 윤택하고 또 좋은 삶을 살 수 있도록 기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글로벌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 입학 추천 한 말씀 해주세요.
저도 처음에는 그냥 막상 해야겠다 하고 들어왔었는데, 정말 들어와서 우리 여기 글로벌 사회복지학과도 마찬가지고 다른 과도 그렇지만 저희 과는 정말 앞으로 정말 꼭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. 그리고 초고령화 사회에 지금 너무 지금 이제 아이들은 너무 적게 태어나고, 그리고 저 노인은 또 계속 의료 기술이 발달되면서 계속 나이가 들어가면 또 몸도 쇠퇴해지는 거, 그런 거를 또 저희들이 더 생각을 해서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너무 내가 할 수 있을까? 이런 이렇게 그 소극적인 생각이 적극적으로 변화되고 더 밝아지고 또 여러 학우님들과 함께 또 좋은 삶을 살 수 있고 나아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사회복지학과를 추천합니다.
예.
적극 추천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글로벌사이버대학교 하면은 사회복지학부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.
네. 네.
네, 자, 글로벌사이버대학교.
사회복지 파이팅!